일단 디베이트는 기존의 디베이트에서 약간 재구성해서 학생들이 많이 재미를 느꼈던 수업 형태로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많이 재미를 느꼈던 수업 형태로 디베이트가 있습니다. 일단 디베이트는 기존의 디베이트에서 약간 재구성해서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학생이 참여해서 각자의 역할에 맞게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요. 실시간 쌍방향 수업에서 디베이트를 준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그 준비 과정을 과제형으로 제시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준비 과정을 아예 실시간 쌍방향으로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이거를 과제형으로 준비할 경우는 기존의 디베이트를 우리가 대면 수업에서 했던 과정을 준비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신에 반드시 학생과 한 번 이상 꼭 피드백을 주고 받아야 되고, 디베이트 그 당일에 예를 들어 찬반을 그날 결정하고 좀 더 흥미롭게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, 단점은 미리 친구들끼리 협의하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디베이트 당일에서는 이제 제한된 시간 동안 같은 팀이 목소리를 내는데 약간 매끄럽지 않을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준비했던 방법은 실시간 쌍방향으로 디베이트를 준비해 봤어요. 그래서 아예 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입장도 아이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고, 각 팀의 역할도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는 물론 디베이트 당일에 찬반을 정할 수 없다는 흥미진진함이 떨어진다는 단점은 있는데, 대신에 학생들이 미리 팀에서 같이 의견을 정리하고 근거 자료를 준비하기 때문에 발표하는 디베이트 당일에도 좀 더 매끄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신에 디베이트 준비 과정에서 한쪽에 너무 치우쳐서 생각하지 않도록 교사가 다른 측의 입장에서도 한번 내용을 예측해보고 준비해 줄 수 있도록 지도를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